안녕하세요. 입체작가 최미옥입니다. 네, 미셀 최호이라는 이름으로도 작품 활동을 하고 있고요. 어, 저는 보시다시피 입체작가로 작품을 하고 있는 작가입니다. 어, 이 작품을 시작하게 된 계기는 시각장애인들을 위해서 제일 처음에는 시작을 하게 됐어요. 제 작품의 특징은 만질 수 있는 작품입니다. 손으로 이렇게 느낌을 느끼면서 작품을 감상할 수 있게끔 만들게 되어 있습니다. 소재가 어, 일반적인 소재가 아니고요. 제가 십이 년 연구를 해서 만들어낸 작품이고요. 어, 연구하면서 많은 어려움도 겪고 시행착오도 많았지만 그래도 꿋꿋하게 잘 견디면서 지금까지 노력해온 결과가 지금의 작품을 만들 수 있게 됐던 것 같습니다. <laughs>
이거 외에 다른 작품 소개해 주실 수 있을까요?
네, 지금은 요 작품은 이제 파동 시리즈에 이제 나온, 이어서 나온 작품이고요. 어, 그 지금 이후에 나올 작품들은 지금 신작인데요. 어, 여기에 보시면, 네, 이 작품은 작은 작품이긴 한데 나무 뿌리를 형상화한 작품입니다. 아직 전시 전인 작품인데요. 이건, 음, 이천이십육 년에, 어, 유월 달에 지금 그 남송미술관에서 전시될 예정인 뿌리 깊은 나무라는, 예, 이름을, 타이틀을 가지고 전시를 할 작품입니다. 이제 나무를 지금은 이제 시리즈를 해가지고 작품을 하고 있고요. 요 작품과 요 작품, 요런 작품들, 그리고 요 뒤에 있는 요런 작품들을 요런 식의 형태를 해가지고 나무를, 나무 이야기를 하게 되는, 제 작품은 자연과 모든 소통을 할 수 있는 것들을 같이 함께 할 수 있는 그런 소재를 가지고 이야기를 하고 있습니다. 어, 앞으로는 이제 저는 어쨌든 자연을 바탕으로 해가지고 스토리를 만들어가는 작가인데요. 어, 더 많은 자연의 이야기를 여러분들께 들려드리고자 합니다. 그 자연의 이야기를 시각장애인들과 함께, 그리고 우리 일반인들도 함께 느끼고 또 감상할 수 있는 그런 작품을 가지고 여러분들을 만나뵐까 합니다. 어, 더 많은 아름다운 작품을 여러분들께 소개할 수 있는 그런 많은 기회들이 저에게 또, 또 왔으면 좋겠다는 가, 어, 바람을 가지고 오늘은 여기까지 말씀을 드리도록 하겠습니다. 다음에 또 좋은 모습으로 찾아뵙겠습니다. 제 작품 많이 사랑해 주십시오. 입체작가 최미옥이었습니다.
네.
감사합니다.